구공구공 번님의 켐트로닉스 살펴볼게요. 어, 이만 원이 매수가가 비중은 십 퍼센트. 수고 많으세요. 방송 잘 보고 있는데 제 종목도 상담 요청드려요. 라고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이렇게 방송 많이 봐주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도 힘이 납니다. 켐트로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가 이만 원인데 어, 오늘 들어가셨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종가도 이만 원이라서요. 자, 무선 충전 고객사 출하량이 이제 증가되면서 수혜감도 있다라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주가도 좀 여기에 좀 환호를 해야 될 텐데 전문가님, 이제 뭐 바닥 찍고 반등의 시그널, 추세 상승 뭐 가능한 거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어, 사실 이쪽 섹터들은 사실 전망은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쵸.
전망은 좋다.
최근에 주가가 거의 비슷해요. 지금 뭐 흐름들이 대부분 비슷한 모습들을 좀 보이다 보니까 조금 실망 매물로 인해서 좀 한 단계 레벨 다운이 된 모습들이 있는데요. 저는 어느 정도 가격들을 지켜주기만 한다라면 어, 여기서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될 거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만 원짜리 매수가는 뭐 그리 높지 않다라고 저는 매수가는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현재 구간에서는 물론 좀 어, 켐트로닉스 자체가 최근에 조금 주목받는 흐름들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막 엄청난 극적인 상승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당장은 좀 기대하기 어려울지라도 어, 일단은 기업에 대한 모멘텀으로서는 충분히 좀 긍정적인 에, 시그널로서 좀 보실 수 있는 어, 부분들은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이 종목에 대한 어, 수급들도 보시면 어, 외국인들이 최근 들어서는 좀 수급들이 좀 유입되는 모습이거든요. 최근 한 달 동안 개인들이 사만 주를 매도했고 그 물량에서 삼만 오천 주를 외국인들이 좀 받아가는 에, 모습들도 이어져 줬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저는 일단은 지지받을 자리에서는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살펴드리면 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주봉 차트거든요. 어, 과거에 사천 원대에서부터 삼만 원대까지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이렇게 사실 이 년 동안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일, 이 년간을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상승폭의 절반 가격이 만 구천이백 원, 만 구천 원대 요 자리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서는 또 지지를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볼 때 이 상승세의 절반 가격을 그래도 지켜준다라는 것은 이 추세를 그래도 아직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상승 추세를. 그런 점을 감안해 보면 이 가격, 매수 가격은 상당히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만약에 좀 단기로 본다라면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에 대해서는 좀 저항대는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매수가가 괜찮으시고 지금 시장이 막 추세적으로 강하게 움직이는 장세는 아니니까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 전후에 왔을 때는 일부는 좀 매도를 하시고 나머지는 좀 더 지켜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어, 왜냐하면은 사실 제가 어, 모멘텀이 좋으면 뭐 전고점까지 보시죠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모멘텀을 받아야만이 저는 전고점을 시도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켐트로닉스가 소속돼 있는 이 시황 자체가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만 이천오백 원이 목표가 일치 잡고 나머지는 한 이만 오천 원, 이만 사천 원짜리까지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대응 전략이 좀 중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